자동차를 구해야지. 자동차를 자동차를 구하러 가자. 아하! 자동차. 아, 저기 자동차 팔죠? 안 팔아, 이 쌍년아. 아, 팔잖아요. 안 판다고! 이건 뭔데요? 사라, 씨. 오토바이 출입 금지요! 오토바이 출입 금지요! 빨리 나가!
차여가.
왜?
근데 나 마인서핑카를 해본 적은 있어.
그래? 어, 해본 적 있어?
어, 근데, 어, 그때, 그때 한 육 년 아니면 칠 년, 칠 년 전인데, 그, 내가 마인서핑 그때 봤거든.
응.
근데, 어, 어떤 아는 친구 집에 그 컴퓨터가 있는데, 근데 거기에 마인서퍼 깔려있는데 그거 한번 해봤는데, 그- 내가 야니만 있었던 시절이라서, 그때 힘들, 엄- 겁나 힘들게 삼십 분 동안 마트에 왔는데, 어, 장보니까 야니가 자동차 두들겨 패고 있어서 야니 때문에 그냥 게임 껐어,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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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야니 했어, 좀. <laughs> 그래서 다시도 하기 싫어, 좀, 느낌이.
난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응.
삼십 분 동안, 어, 마트에 갔었는데, 마트 가는 길 막 죽고, 막, 그, 세이브 날아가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냥 야니를 그냥, 새끼야, 나와. 야. 너 엄마는 있어? 너 아빠는 있어? 너 부모님은 있어? 너 고추랑 달리 있어? 이러면 되는데.
응.
응? 뒤에서 뭐가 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아, 저 새끼들 또 왔네. 이 새끼들 뭐야? 너 뭐야? 너 뭐냐고? 어이, 씨가. 으아. 야, 비켜, 비켜. 나 나가야 된다고. 야, 저놈한테 쫓기기 싫다고, 씨. 비켜, 바, 바퀴가 없어지는 말든 니 할 바야. 아! 이 새끼들 저거 내가, 이 새끼 내가 만만해 보이나? 야, 새끼들아! 야, 거기서! 야! 거기서, 아. 당신은 할부를 오천 년이나 해가지고, 오천 년 안에는 자동차가 시스템으로 멈춰집니다. 이런, 씨. 아, 너희들 거기서! 럭가. 에헤.
아, 자기야, 니, 너가 그러니까 엄마한테 두드려 맞지. 아, 자기를 삐삐삐삐삐삐 쉣. 어, 왜, 왜, 왜. 아, 형. 씨야. 삐삐. 저, 삐삐.
어, 잠깐만.
띠띠. 오, 살아 살려. 어. 에화. 그렇게 트럭 운전사 즉사. 박아. 배터리 죽음. 자동차에 불나가지고 죽진 않았지만 어쨌든 불남 대충. 한편 야니는 아 씨분 그 뻐가자. 대충 나무 있는 거임. 대충 나무 나무 있어가지고 박은 거. 나무 나무에 박은 거임. 하, 한편 트럭은 띠띠띠띠띠띠띠띠. 아, 상점에 빡세구만. 어머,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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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박살났어, 이거. 이거 왜 박살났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번에 운행하기로 했, 그거 아니야? 이거 실험하기로. 실험하기로 했던 양반이, 이거, 이거 다 어디 갔고. 저 양반은 어디 갔어요? 뭐야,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왜 불이 나? 심지어. 아, 뜨거, 뜨거, 뜨거. 잠깐만, 위로 올라가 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헐, 대사고 났다. 다들 괜찮아요? 다들 뭐 박살나 있는데요? 어, 이거 중에 라이트는 켜고 있어. 아저씨, 아저씨 괜찮아요? 아저씨 괜찮아요? 아저씨 몸통이 빠지신 것 같은데요? 아저씨 그러면 나랑 커플티네요? 커플티? 아저씨, 아저씨 갑시다. 어머, 이 아저씨는 어떡해? 어머, 이 아저씨는 뭐 내가 오자마자 갑자기 쓰러져 있어. 이 아저씨 못 깨어나겠다. 이 아저씨 차 안에 박혔네. 이 차는 어떻게 됐길래 이렇게 야, 나무에 박았네? 아저씨, 저거요. 예, 어쨌든 수술실, 수술실. 이보시오, 의사양반! 사람이 죽게 생겼어, 사람이. 아, 이 환자 때려치워. 여기 사람이 죽게 생겼. 아, 내가, 내가, 내, 내가 한 잔 아니에요. 어허! 이 사람이 죽게 생겼어, 사람이. 사람이 몸통이 없어. 사람이 지금 몸통이 없어요.
아, 트럭 진짜 고치기 싫다. 그냥 안, 안 고쳐야지. 어? 대충 있는 거, 대충 있는 거. 사람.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예, 가시네. 어, 뭔 일 있나? 헐! 잠깐만, 잠깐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이요? 헐, 박살났네, 이거? 이거 그, 이번에 물류 트럭 온다는 그 차 아닌가? 헤드라이트는 켜져 있는 걸로 봐서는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형, 야니가 죽으니까 어때, 기분이?
어, 모르겠는데. 잠깐 이거 왜 안 돼? 어, 렉 걸렸다. 어, 렉, 어, 렉 걸렸어. 어, 어,
뭔 일이지, 뭔 일이지? 뭐야, 이게. 차가 왜 이렇게 빡살나 있는 거요? 여기도 약간 불이 났고, 불이 붙어있네? 이거, 이거, 그, 아까 그 차랑 합쳐져 있는 거 아닌가? 뭐야, 이 아저씨는. 아저씨 꼴 좋다? 뭐야, 이 아저씨. 야, 주, 죽은 거 아니지? 그래도 조금 정들었던 분이신데, 이렇게 죽음을 받아들이기 힘들지. 아저씨, 정신 차려봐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몸통이 어디 가셨어요? 이 아저씨도 그렇고, 저 아저씨도 그렇고, 왜 다 몸통이 어디 간겨? 아저씨, 뭐 투명인간이에요, 아저씨? 이 아저씨는 살리기 힘들 것 같은데. 이 아저씨, 일단 제가. 아, 이 아저씨 이거 잘 넘어지네, 이거 오늘따라. 야, 저 차는 어떡해. 무슨 일이야, 진짜 이게 밤늦게. 저쪽인가? 좀 늦게 오긴 늦게 왔다. 왜 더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그, 다 처리됐습니다. 아, 너무 늦게 왔나? 늦게 왔다, 이 새끼야. 우리가 다 처리했다, 임마. 어허! 나 그럼 이만 가본다. 야, 이 태그 빠르. 우와! 뭐야, 왜 차 무릎 부딪히고 계세요? 아, 뭐야. 차에 손댄지 그거 이미 지난. 아, 시끄러워요, 씨. 아, 갈게요, 그러니까.
뭐야 이거. 차를 언제 이렇게 빼놨대. 너도만 가봐야겠구만.
살리러 가러?
여기 그 깡패 새끼. 예전 의사 양반이 대충 있는 거. 이미 그 환자는 죽었습니다. 죽은 지 오래요.
안 돼! <laughs> 제가 여기 아닌데. 이번 실이 어디지? 환자 입성 여기 아니고. 어, 여긴가? 일단 여기, 어, 여기 맞다.
이쪽인가? 같은 좌측이. 어이씨 깜짝아. 대충 의사가 옆에 있는 거. 그 사람은 지금 다리 두 쪽과 팔 한쪽이 통제불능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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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통제불능이면 설마 네 기능을 인, 잃은 것입니다. 그럼 어떡하죠 이 양반? 그럼 식물인간, 식물인간은 아니옵니다. 팔 한쪽, 몸, 머리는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완벽한 식물인간은 아니라는 거네요. 아마 차 사고 때 왼쪽 팔을 꽉 눌러가지고 왼쪽 팔과 두 다리가 그대로 탁 된 것 같습니다. 표현이, 표현이 참 독특하시네요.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같이 가요. 바쁩니다. 저. 그 자식.